안녕하세요. 반도지정보입니다. 오늘은 2035 용인시 개발계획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23년도 4월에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그 후로 지금 한 1년 반 만에 다시 한번 찾아뵙게 됐네요. 그 이후로 어떤 것들이 한번 변했는지 제가 지금 화면을 두 개를 띄워놨는데요. 이거는 이제 23년 4월에 올린 거에서 살짝 업데이트가 된 겁니다. 아마 올 봄, 올 초에 한번 올렸던 거고요. 이제 우측에 있는 게 바로 오늘까지 업데이트된 최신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상단만 보셔도 빨간 선으로 굵은 선으로 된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기 파란 선으로 굵은 선으로 된 거, 이제 고속도로 노선이 이제 이렇게 추가됐고요. 하단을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굵은 선으로 지나가는 노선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반도체 고속도로 이제 예상도입니다. 그 외에도 안쪽에도 이제 여러 가지 몇 개 좀 업데이트가 된 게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오늘까지 업데이트된 거 최신 수정판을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속도로 노선부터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여기 빨간색으로 된 거 굵은 노선 보이시죠? 이 노선이 바로 이제 과천에서 충주간 고속도로, 민간 고속도로입니다. 이렇게 과천에서 이제 성남으로 해서 용인에서 이렇게 안성으로 해서 이제 충주까지 연결되는 이제 고속도로 노선입니다. 여기 위에 파란 선으로 붉은 선으로 된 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제2영동 연결선, 의왕에서 광주고속도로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시작점은 이제 북청계 IC에서 시작됩니다. 북청계 IC에서 IC, 서분당 IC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제 금곡 JC, 여기 모현 IC, 또 옥포 JC, 여기 휴게소 예정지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광주 분기점까지 연결되는 고속도로입니다. 이거는 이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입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는 게 이제 옥포 IC고요. 그다음에 이제 북용인 분기점, 여기가 이제 남용인 IC. 요거는 이제 용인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로 연결되는 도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성 바우덕이 휴게소 IC입니다. 그리고 하단 보이시나요? 이거 하단에 보이시는 게 이제 반도체 고속도로 노선인데요. 요게 원래는 이제 제시안이 상단 쪽에 있었습니다. 이걸 한번 잠깐, 이거 제가 지웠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처음에는 굵게 지나간 노선이 있었는데요. 요게 이제 취소되고 이제 밑으로 이제 확정이 되는데요. 정확한 노선은 아직 안 나왔고, 이건 예상도로가 이제 현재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시작점은 이제 화성 오산간 고속도로, 이 부분이 이제 양감 IC인데요. 바로 요 옆입니다. 양감 IC부터 해서 진위면, 원곡으로 해서 이동저수지 밑으로 해서 안성시 삼죽면하고 죽산으로 해서 이제 중부고속도로 일직으로 연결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노선 한번 보셨고요. 다음으로 한번 철도 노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가운데로 내려오는 철도 보이시죠? 정중앙 내려오는 거. 이게 바로 이제 경강선 연장 노선입니다. 경기도 광주의 삼동에서 이제 남사까지 연결되는 구간인데요. 그래서 에버랜드역으로 해서 운동장역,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이동역입니다. 이동역으로 해서 남사역까지 연결되는 도로입니다. 철도죠. 네. 여기 만나는 점은 이제 수도권 내륙선, 여기 이제 동탄 청주공항까지 연결되는 노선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 만나고요. 다음은 이제 반도체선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동탄에서 부발까지 연결되는 이제 철도입니다. 시작점이 이제 동탄의 이제 신동역입니다. 신동역으로 해서 이동역 지나서 SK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여기로 관통을 하네요. 여기 지나서 요 직선으로 된 철도는 이제 부발선입니다. 형태 부발선인데요. 여기가 이제 환승역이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환승역을 타고 이천으로 연결되는 선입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고속도로하고 철도 노선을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그 밖에 도로 노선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용인 광주 고속도로로 되어 있는데요. 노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노선을 보시면은 위쪽부터 보시면은 이제 분당의 이제 태재 IC입니다. 태재. 태재로 해서 능평 IC, 그 다음에 능원 IC, 여기가 동림 IC, 모현 IC, 그 다음에 여기가 신원 IC, 여기가 포곡 IC, 그 다음에 이제 금호 IC, 그래서 이제 광장 오칠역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구간입니다. 이거는 이제 양재에서 포곡 간 도시고속도로 예정되고요. 이거는 이제 북지도 84호선 확정 노선입니다. 까지 이제 확정이 됐고요. 이제 다음 노선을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호박까지 연결되는 겁니다. 잠깐 이거 삼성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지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 보시는 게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지고요. 외가 용인 테크노밸리, 그 다음에 제2 용인 테크노밸리입니다. 분홍색으로 색칠한 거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이제 이동지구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16,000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여기도 잠깐 살펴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이동지구고요. 이건 송전지구고, 여기가 이제 분홍색으로 친 지역 있죠? 여기가 이제 송전 3지구입니다. 3지구 들어설 예정 부지고요.
이쪽 고성 쪽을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는 부분이 이 부분이 바로 용인 플랫폼 시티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대략적으로다가 이제 가장 최신으로 수정된 이제 수정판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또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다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용인시 수정판을 설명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